아, 그 이제 좋아하는 분이 계셔가지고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 자기
오늘 의뢰인 어, 모시고 아, 아, 아.
아, 아이씨, 마구마구 해야 되는데 왜 불렀냐고.
아, 일단은 뭐 지금 채팅창에 이제 뭐 이제 누구누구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죄송한데 오늘 일이 이게 좀 약간 프레임인 게 의뢰인은 세탁 컨텐츠가 아닙니다. 야!
아, 아 문제 없어 보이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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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성형 부작용 이런 거.
<laughs> 여기 앉으시죠. 어떤 그 의뢰로 여기로 오셨어요?
그러니까
룸이라든지 뭐 봉고은이라든지
어, 어,
아, 과거의 흔적들을
네, 과거의 흔적들을
과거에 가, 아, 아 잠시만.
세탁하고 싶다? 과거의 흔적들을?
과거의 우결들을 세탁하고 싶다?
아, 네네네.
잔잔바리들부터 좀 그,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잘생겼다.
어, 요.
오. 잠깐만! 고은이 눈빛 다시 엮이고 싶은 눈빛이야.
아니, 와, 뭐야?
아, 잠깐만.
어,
오늘 스탄이로 왔어, 스탄.
아, 스탄이.
아, 어, 스탄이가, 어.
네, 반갑습니다. 파키스탄의 스탄입니다.
아, 근데 이런 말 해도 되나?
저 말이 안, 어.
스탄이는 좀 노잼인데?
아니지.
아니,
이런 매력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바퀴도
아, 그런가?
아,
있는 게.
아, 두
두 가지.
아, 네.
가지. 아, 예.
아, 잠시만요. 또 옛날 버릇 나왔는데.
너 좋아 죽는다.
아, 왜? 아, 또 눈빛 좀 쌌는데.
아, 이상형 월드컵 일 위로 뽑았잖아요.
아, 그쵸, 예.
이 그 이유가 좀 뭔지.
그쵸. 뭐 왜 뽑았죠?
예.
괜찮으니까 <laughs> 뽑은 거야.
어, 어, 어.
아니죠. 목라인각 시계 잡으려고.
<laughs> 아니, 나는 그때 몰랐어요, 복라인인지.
아, 아, 계속 파키가 나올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계속 계속 파키가 계속 파키가 나올 것 같은데.
파키 보고 싶다.
아니 아니 아니
하지
싶다.
아니 아니
하지 마요. 일단 당신은 정리할 게 있나요?
저는 없는데요?
그러니까 당신은 정리할 게 없어서.
아니 근데 이분이 정리해야 돼. 당신 아요랑 무슨
아! 아, 의뢰인이 따로 있었네.
아, 아,
와, 그거 있다면서요?
어.
어,
우결인가 그거 진짜 진짜 했어요?
오빠 오빠 동생?
아, 오, 아,
별풍 쏘셔서 그거 우결하신 거예요?
아,
아니 근데 내가 어떻게 알았냐면 내가 방송하고 있는데 뻐꾸기가 존나 날라와요.
어.
이렇게 맥키마 너랑 놀다가 파키랑 노니까 아이오 좋아 죽는다.
음.
아,
<laughs> 씨. 새끼들 존나.
아, 그럼 파키는 하나 물어볼게요. 고은이가 이상형 더 이상형이에요? 아니면 아요가 더 이상형이에요?
아유 하겠습니다.
아니, 의뢰인 소원대로 됐네.
아니 고은아 이제 가서 발 닦고 집에서 자라.
아, 아,
<laughs> 끝났다.
닦아줘.
아, 아, 미쳤나 이년이 진짜. 이년이 다 아, 그리고 좀 약간 그거 있습니다, 맥킴님.
아, 자게 닦아줘.
뭐죠?
얘 오늘 그 맥킴님 방송 스튜디오에서 노래자랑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집에서.
어, 좀 쓸게.
어.
어.
안돼 씹새끼.
아, 뭐가 왜 안 돼? 왜 안 돼? 내가 내가 좀 쓰겠다는데.
넌 안 돼. 넌 안 되겠어.
아, 빈집 내가 좀 쓸게.
아, 진짜 이게 좀 약간 괜찮은 거야?
아유 전 그럼.
아.
자고 와도 돼?
어?
아니, 아니 할증 묻잖아 택시.
아, 우리 집에서?
그렇지. 어.
자고 있어 죽여줄게.
아, 예, 예.
아, 예, 예. 고하.
아, 아, 앉으니까 바로 달달해버리네. 아! 어, 눈빛 맞추는 거 뭐야? 아, 아, 음, 과거 이제 남자들을 좀
복수년 복수놈.
네.
정리를 하고 싶다.
어?
그쵸.
나 아직 정리 안 됐는데?
나 폭수네.
대박이다.
아예 보스가 아니라 아니 왜 네 마음대로 그거야 근데?
그렇지, 남자 입장도 중요하지.
아하, 어, 어, 아직 정리가 안 됐다.
어.
이 년 전에 좀 경민 씨는 좀 어떤 느낌이었는데요?
저 이천십팔 년?
약간 썸 아닌 썸 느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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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년 전이니까.
어, 어, 어.
어, 어,
아, 진짜 감정이 조금이라도 있었다? 한 번이라도 여자로 느껴진 적 있었다?
Yes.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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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아, 하긴 이게 또 하다 보면 생겨.
아니 근데 아예 안 생겼다 솔직히 말이 안
어, 어, 어,
그렇지.
되지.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아, 하다 보면 생긴다고요?
그건 안.
생기지.
유도? 오리? 어, 어, 와, 진짜요?
생겼다니까 옛날에. 음.
아, 근데 저는 오리한테 들었는데 뭐 진짜 꾹 참았대요. 별풍선 걸려고 진짜.
아, 그럼.
어.
아, 그랬어?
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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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은 씨는요?
어.
잘했네.
저요?
네.
어, 저도 뭐 내 거 아닌 내 거 같은 느낌?
아, 내
아,
아, 노래 가사, 가사, 가사.
거. 아,
같이 방송했던 남자 중에 제일 편하고 잘 맞았을 거야.
어.
엄청 그랬지. 음,
어, 솔직히
어, 맞아요?
음, 음.
둘이 잘 맞았어.
뒤에 더 있는데?
누구? 봉고은?
아, 이 새끼 미친놈인가 진짜.
근
예, 과거에 있었던 이제 남자들을 다 이제 정리하고 싶다고 하는데.
음.
아, 유튜브는 안 내리면 안 되나? <laughs>
아,
일 등 고은이, 삼 등 고은이, 그 다음에 고은이 또 복분자.
어, 와, 고, 아, 근데 이 표정 거의 잠시만요.
아, 안 돼, 안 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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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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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아,
고은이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어, 근데 잠깐만요.
왜요?
야, 유튜브에 파키님 있는데.
아, 그래서
야, 어떻게든 엮으려고 했네.
아, 바로, 바로 올렸지.
어, 술 먹고 있었는데 그가 왔습니다. 이거 뭐죠?
빙.
야!
아, 대단하다, 대단해.
이제는 말할 수 있잖아요. 왜 안 사귀었어요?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약간 좀 타이밍이 약간 좀 어긋났다고 해야 되나?
예.
아, 러브는 타이밍이다.
타임? 어떤 타이밍?
마음을 좀 하기가 좀 그래갖고 돌려갖고 고은아, 우리 그냥 영화나 한 편 보러 갈래?
음.
아, 은유, 아, 은유적으로?
아! 아, 어,
근데 제, 내, 제가 그때 딱 한 번 했는데 그때 고은이가 또 갑자기
어. 어.
봤어?
아니 얘가 약속이 있었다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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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은이 컷!
아 약간 타이밍 어긋났다. 그래서 저는 그냥 제 갈 길 하는데 이제 반대로 복분자 때?
어? 아, 복분자 때 뭐요? 어!
오, 말해봐, 말해봐.
어, 복분자 때.
아니 그냥 약간 얘가 뭐 막 표현한 건 아닌데 약간 시그널을 받았죠.
어, 어, 어떡해.
어떤?
아 그냥 느낌이 너 뭐라 말할 수 없는
어.
아, 누가 봐도 약간
느낌이.
어, 어, 어.
눈빛이나 뭐 행동 같은 게?
예, 예.
그쵸. 그래갖고 거기서는 이제 제가 약간 술이 너무 취했으니까 왜?
예. 어. 술이 너무 취해서.
그냥 아 그냥 다음에 얘기하겠다고 이렇게 별로.
아 근데 경민 경민이 스타일상 자기 집 내주고 니네 집 가자.
아! 씨. 아 근데 이 새끼.
집에 잘 보내더라고요. <laughs>
아 근데 확실한 거 말할 수 있는 건
또
예.
둘 다 약간 말은 안 꺼냈어요.
어.
이거는 정말 좋아하면 표현을 하게 되는데 예진이는 아 둘 다 둘 다 간을 존나 봤네.
그러니까 간을 존나 봤네 둘 다. 아, 이거 네가 먼저 해봐.
야!
아 근데 난 근데 어, 어.
야 해봐! 이런 느낌이었네.
아 근데 정대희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어. 왜요?
어 최근에 근데 생각보다 조회수 안. <laughs>
아, 씨.
아 요새는 요새는 고은이보단 이민.
진짜 정냄이 뚝 떨어진다.
<laughs>
쌉정. <laughs>
진짜 백이 또 따로 있죠.
아 진짜 미가. 아.
와!
아니 오랜만에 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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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랜만에 보니까
와!
이게 뭐야?
스위핑.
아, 또 와, 나 살다 살다 옷 이렇게 입은 거 처음 봤네.
스위핑이다 스위핑.
MUTUBE에서.
그러니까 조회수가 엄청 잘 나온 거지.
아 근데 씨, 진짜 내가 잘 잘, 내가 진짜 자르기 잘 잘랐다 진짜. 이...
근데 그때 내가 물어볼 사람이 없어. 얘한테 물어봤어.
어, 어, 아, 아, 진짜?
어, 자, 자를까 말까?
어.
뭐래?
얘가 자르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해갖고
아, 그래서 잘랐어?
그땐 그랬다 이거지.
아, 그.
고은 씨가 이제 모든 남자들을 정리한다고 했는데 이 사람도 포함입니까? 그건 모르는 겁니까? 어,
여기까지.
아,
어, 어,
<laughs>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좀 약간 마음이 있었습니까? 솔직하게.
아, 그.
둘이 이제 엮인 기간이 한 이만큼 있다고 치면은 초반 삼분의 일 정도는 어느 정도 있었지.
어.
어, 어, 초반 삼분의 일 정도는.
아.
그러면 고은이는 어때? 솔직하게.
어, 고은이는 어때?
아 진짜로.
어, 나도 이건 좀 들어보고 싶어.
한 번이라도 남자로 느낀 적 있었다.
아 진짜로. 어. 없었네. <laughs> 어쩐지. 아, 아, 씨.
미안해. 왜 여기까지? 아, 미안해.
아 그러면은 빙튜브는 그냥
아니 근데 나도 마음이 없었어요.
지금
아,
아 빙튜브 내가 말했잖아.
개 같은 년아. MUTUBE 지워.
어!
MUTUBE 지워, 개 같은 년아. 꽃, 꽃이 내놔. 안 내놔.
어!
뭐야? 그럼 다 정리된 건데 일단은 또 정리되고 정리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
그러도 없네.
일로 앉으세요.
아,
<laughs>
내가 봤을 때는 그때 둘이 술 먹방 했을 때 약간 고은이가 안겼을 때 그때 그게 약간 조금 사람들을 아주 달달하다 이렇게 생각하게 만들었어.
고은아. 왜 왜 왜 왜?
아, 이거다.
아 왜 왜 왜? 아 토할 것 같아?
<laughs> 저거 저거 저거죠. 저 눈빛 왜 나온 거죠, 고은 씨 저 눈빛?
아, 어지러. 아니 정말 뭐 화장실에 가고 싶었겠죠.
아, 가고 싶었는데 왜 총총걸음으로 걸어가서 이렇게 아이 컨택을 하면서 화장실이라고 했죠?
예, 그 아니 취해가지고.
아, 취해가지고.
예, 그 그래서 기억이 안 납니다.
당신은 어땠죠 그때?
아 좆됐구나.
왜?
일단 고은 씨가 여러분들 오늘 이제 진짜 리얼 의뢰한 거는 이 사람들을 정리하는 이유가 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이.
아 근데 뭐 육만 명 앞에서 얘기하고 싶으세요?
예? 아.
이천 명만 좀 기다려볼까요? <laughs>
<laughs> 와, 시청자 많다.
네, 만약에 남친 공개면 좀 좆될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남친 공개할 거면 저기서 빨리 사드로 만들고 와.
아니면 그건가?
뭐?
존나 개반전으로?
뭐?
저기 아까 세 명 중에서 이 사람이랑 사귀입니다.
어, 그럴.
와!
어!
어! 어!
자기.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또 불었어!
여기까지.
MUTUBE 또 불었어!
아,
아, 그 이제 좋아하는 분이 계셔가지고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 꼭 말씀드릴 거라고 해서 일단 좋은 소식으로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와!
야, 아 이건 너무 축하할 일이다.
아, 네.
근데 나도 여기 와서 알았어요.
야! 와! 근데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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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알았어.
와.
네.
오.
결혼을 하게 된, 아, 하게 될 것 같습니다입니까?
어, 진짜 합니까?
하...
아, 합니다.
와!
와.
대반전이 있습니다.
뭐죠?
나와주세요. 어? 구랍니다.
아,
네.
그래서 언제 하는데요, 결혼을?
아, 올해 말에.
아, 오래 말해 되게 빠르게
예.
어, 아, 오래, 아, 빨리 하네.
하는.
아, 양가 부모님께서 좀 예쁘게 서로를 봐주셔가지고 좀 이왕 할 거면 올해 뭐 해라 말씀 나오셔가지고.
야. 아, 그럼 그러니까 이런 말 하기 그런데 저희가 너무 이제 뜬금없어서 그런데 그렇죠.
네네네.
사드론 치시나요?
한마디만 드릴게요. 어제, 어제도 술 먹었습니다.
어! 아, 아, 아,
에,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아니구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아니
아, 사드론 아니구나.
아니에요. 아.
킹반 킹반
여기까지.
고은이 방송에서 나중에.
<laughs> 어, 왜냐면, 어, 왜냐면 중요한 거는 얘 개인 방송에서 썰 풀 게 없기 때문에, 어,
예, 제가 긴 방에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치.
어, 거기까지. 어, 이 부를 하려고 하거든요. 예, 나 왔나요?
어.
아, 다, 아, 다 들어오시죠. 다 들어오세요.
고은아, 이거 빨리 갖다 버려.
예.
<laughs> 아, 와, 우리 이렇게 미소를 크게 짓는다고?
야! 야!
<laughs> 좋아 죽네, 좋아 죽어.